Good buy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종목은 롯데케미칼입니다. 이제는 뭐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평가하기도 참 애매할 정도로 많이 올라왔는데요. 어제 52주 신고가, 계속 신고가 랠리는 이어질까요?
네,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가격 위치거든요. 한 번 이게 눌림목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26만 원 밑에 쪽으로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나아요. 지금 하지 말고요. 한 번 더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꺾었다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26만 원 밑에 그때 조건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26만 원 아래에서 사시기 전에 다시 한번 문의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멘토님께서 NAVER 안 보신다고 했는데 용기 내서 또 질문 주셨으니까 함께 확인해보죠. 28만 600원의 비중 15%입니다. 지금은 27만 9천 원권. 어떤 대응이 필요한 자리일까요?
저는 안 좋아요. 저는 예, 조금 자리가 끝파동이라고 전 보고 있거든요. 얘는 그러니까 뭐 더 갈 수는 있겠죠. 위로 한번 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 가격에서 사진 않아요. 예, 저한테는 가격이 메리트가 없어서 뭐 NAVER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샀을 때 얼마만큼 수익 낼 수 있는 밴드가 크냐 작냐인데 얘는 작아요. 예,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매수는 자제하라는 얘기 해주셨습니다. 일양약품으로 넘어가 봅니다. 68,100원의 비중 10%입니다. 러시아에서 코로나19 치료제 해외 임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시청자님이 코로나가 안 잡혀서 아직 좀 더 볼만한 것 같아서 문의드린다고 추가 매수 어떨까요?
네. 이 종목은 한 번 더 밀릴 것 같아요. 추가 매수를 하지 마세요. 예. 이는 6만 원 깨졌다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보면 파동 자체가 파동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이 추세를 봐봐. 이렇게 보면 하락 추세잖아요. 이렇게 꺾이는 추세잖아요. 이게 튀어 올라가는데 고점을 계속 낮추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조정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빠져요. 그래서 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 6만 원 깨지고 이 61선, 121선, 201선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공략하는 거 그때 봐드려요. 그때 보여야 되는 게 맞고 조금 더 밀릴 겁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언급해주신 이평선 닿았을 때 다시 한번 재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코오롱 글로벌은요. 19,700원의 비중 20%인데 BMW 딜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우디, 볼보까지 수입차 사업을 확장한다고 합니다. 또 서프라이즈가 일상이라는 리포트 제목도 눈에 띄네요. 어디까지 올려다볼까요?
근데 이거는 스몰 캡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 쭉 끌고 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 위쪽으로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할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요. 기본적인 분석, 기술적인 분석, 이 회사의 fundamental valuation 단을 보고 매매하는 방법, 이거는 뭐 그 실적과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부분들을 판단해서 대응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에요. 아, 요 자리는 올라가고 요 자리는 떨어진다. 이건 뭐냐, 통계치로 보면서 판단하는 건데, 이 자리는 두 개 다 좋아요. 예, 실적도 괜찮고 기술적으로 봐도 나쁘질 않아요. 옆으로 횡보한다는 거는 이쪽 매물 구간을 흡수한다는 얘기거든요. 매물 구간이 요 안에 있어요. 여기 뻥, 예, 여기 25,000 라인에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자리는 업사이클이라 그래요. 다운사이클에서 업사이클, 그 주기라고 흔히들 얘기하는데 이번 주기는 올라가는 주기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매수해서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빨리 보지 말고 그냥 안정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매수해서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한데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매수는 가능하지만 좀 넉넉하게 바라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제 금융주 둘 다 오케이 사인 주셨는데 또 하나 들어왔어요. 이번에 은행주, 기업은행 신규 매수 고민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달 전부터 누누이 뭐 금융주, 은행주, 증권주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기업은행도 긍정적인가요?
네, 은행주는 다 좋아요. 그 포트 하나 넣자고 얘기했는데 배당도 보고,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또 기관들이 사는 게 은행주 쪽에 많이 사요. 그래서 12월 달까지는 은행주들 가져가면 돼요. 그 저번에 언급했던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잖아요. 후발 종목이에요. 그래서 기업은행도 좋습니다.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종가 매수 가능 사인 드리겠습니다. 기업은행 살펴봤고 다음은 아이씨디입니다. 15,780원의 비중 15%입니다. OLED 관련주인데요. 8월에 한번 대량 거래가 터진 다음에 좀 잠잠한 측면이 보이는데 이거 뭐 들어와 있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시간에 대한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중소형주 섹터에 매매를 할 때는 시간을 되게 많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보는 종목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아요, 이 자리는. 그리고 위쪽으로 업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내년 상반기까지 본다라고 하면 지금 가격이 좋아요. 매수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가능 사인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금호에이치티 신규 매수 고민입니다. 2,500원짜리에서 버틴다 싶어서 연락 주신 것 같아요. 한 번 더 튀어오를 가능성이 있을까요?
얘는 잘 팔아야 돼요. 이 머리가 이렇게 쌍 뿔났잖아요. 쌍봉. 머리를 만들어요. 이렇게. 이 자리는 외봉에서 쌍봉 만든다고 얘기했잖아요. 3,000장 만들어야 되는데 거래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때 매도를 쳐야 돼요. 그러니까 금호 HT, 아니요. 금호 HT는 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요. 그건 뭐냐면 어디서 누가 추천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상담하는 종목들 다 모니터링 하거든요. 거기서 보면 어느 종목이 가장 많냐, 어느 건이 작냐, 어느 건이 많다 그러면 TV에 추천주예요.
조금 뭐 닉네임이 있으신 분이 추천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그럼 이 종목은 잘 못 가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laughs> 반등 들어올 때 매도 치고 나오세요. 알겠죠? 그래서 3,300원까지 중간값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 지금 보지 마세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방송주로 언급이 되면 그들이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금호에이치티 상담이 많이 들어온 종목인데 당분간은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그럼 이번에는 한국콜마와 게임빌 둘 중에 신규 매수 고민인데 둘 다 뭐 현란하게 움직이거나 그렇다고 많이 내리는 종목도 아닌 것 같습니다. 고만고만하게 움직이는 애들 둘 중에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할까요?
조금 더 우세를 주자면 한국콜마 쪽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콜마가 바닥 잡고 있는 거라 이쪽에 날바닥이라 그러잖아요. 이 차트가 뭔 차트인지 기억나실 거예요. 이마트 차트, 이마트 차트. 이마트에서 튀어 올라오는 차트니까 우리가 차트를 볼 때 비슷한 차트들끼리 매칭을 시켜봐요. 이 자리는 이렇게 올라갔고 이 자리는 이렇게. 이마트랑 똑같은 자리에요. 한번 볼까요? 이마트 차트 한번 볼게요. 예. 이마트가 옛날에 제가 추천했을 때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쭉 해서 이 자리, 이 자리 툭 튀어 올라오는 바닥 자리예요. 이 자리라고 해요. 여기 행보를 비슷하죠? 이걸 쪼개서 보면 이 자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툭 튀어 올라오는, 그래서 한국콜마하고 비교 분석하면 50% 이상이 차트가 비슷하게 바닥을 잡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여기서 튀어 올라오면 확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콜마 강추 한번 해보겠네요. 좋네요. 예, 한국콜마 강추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추 나왔습니다. 오늘 전화 상담을 통해서 또 강추 종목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라고 하셨던 분 기억나시죠? 매수 가능 한국콜마 강추 드렸으니까 유심히 한번 쳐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골프존 72,800원의 비중 20%입니다. 골프가 대중화되면서 뭐 골프 치는 연령도 어려지고 있고요. 요즘 스크린 예약도 그렇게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골프존이 수혜가 될까요?
네, 되겠는데 이게 좀 지루한 종목이잖아요. 이거 보면 이 지도하다 안 지도하다는 여기 봉을 보면 알아요. 단봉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봉들이 많잖아요. 얘는 어떻게 시세가 크게 나진 않는 종목이야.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 아니면 매매하기 힘들어요. 거래량도 작고. 그러니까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보지 않으면 수익 내기 어려운데 답답해. 근데 내가 성격이 좀 급하다 그러면 이거 하면 쓰러져요. 119 타고 병원 가야 돼. 화병 걸려가지고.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나는 그냥 골프, 지금 골프 스프링골부터 시작해서 골프장 부킹이 안 돼요, 지금. 그 정도예요. 근데 이게 안 움직여. 근데 난 장기적으로 가. 그러면 괜찮아. 근데 나는 단기적인 성향이 강해. 그럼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나누어서 보면 되고요.
매수해도 돼요. 그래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크린을 좋아하셔도 성격 급하면 참 힘들겠네요. 골프존은 매수 가능이지만 좀 느긋하게 이 종목도 바라봐 주시고요. 카페24는 오늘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그냥 대표 가격인 66,000원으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25%고요. 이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온 이유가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이겠죠. 물 타주는 거 어떨까요?
좋아요. 카페24는 내년에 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코로나19 수혜주로 늦게 알았다가 잠깐 쳐져 있는데 날개 잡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어깨 잡는 거거든요. 여기 헤드앤숄더라고 하는데 뭐 맞지도 않아요. 요즘은 뭐 얼리어트 파동이나 뭐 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 막 사카다 전법, 기법 다 안 맞아요. 요즘은. <laughs> 그죠? 예, 요즘은 어떻게 되냐면 투기 플러스 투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투기 세력과 투자의 세력이 붙어가지고 모멘텀을 가지고 이제 시장을 분석을 해야 돼요. 옛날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기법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도 다 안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회사의 본질, 가격 위치가 높냐 안 나오냐, 그 다음에 사이클, 이걸 가지고 보면 되는데 카페24는 내년에 좋아요. 그래서 실적도 이번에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잠시 쉬어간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부터 모아가시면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간다라고 하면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페24는 내년까지 끌고 갈 종목으로 얘기를 해주셨고 이 종목도 그럼 내년까지 끌고 갈까요? 에이스테크가 들어왔습니다. 2만 원짜리대가 중요해 보이는데 그래서 이쯤에서 담으셨나요? 23,500원의 비중 35%입니다. 모아갈까요?
5G는 내년에 좋을 것 같아요. 예, 내년에 좀 좋을 것 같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쉬고 있잖아요. 잠깐 약간 소외됐다라고 보시는 게 아니라 잠깐 휴식 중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5G는 아직 기지국 그 설치와 그다음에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근데 뭐 바이든이 되면서 5G는 뭐 소외 업종, 트럼프 업종이다라고 해서 많이 빠지는 영향도 있거든요. 사실 최근에. 근데 담아가야 돼요. 예, 저는 5G가 내년에는 또 한 번 더 봐야 되는 업종이 아닌가. 그 중에서도 에이스테크를 봐야 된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빨 때보다 2만 원까지 모아간다 생각하고 M파동으로 가요. 이렇게 옛날에 KMW 기억나시죠? 고점 찍고 빠졌다가 다시 level up 된 거 이런 자리예요. 그래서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좀 끌고 가도 돼요. 그래서 2만 원 밑, 2만 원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사 모아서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가면 5G는 한 번 더 다시 업종의 선두가 되지 않을까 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스테크 레벨업을 꿈꾸는 자리라고 하네요. 지금은 좀 자고 있는 것 같아도 언제든지 올라갈 가능성 있는 종목으로 업종 내 긍정적으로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은요, NHN한국사이버결제가 들어왔는데 앞서 살펴본 카페24랑 좀 결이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자리는 좀 달라요. 버티고 있는 자리, 높은 위치에서 신규 매수 가능할까요?
이제 NHN 한국 사이버 결제보다는 얘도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위쪽에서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장기적으로는 끌고 가도 나쁘진 않아요. 위쪽 자리에서 그 조정을 주는 건데 위쪽 자리에서 조정을 줄 때 단봉들이 많잖아요. 장대 양봉이 맞냐, 장대 음봉이 맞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얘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시간이 옆에 계속 횡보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내가 답답하지 않으면 끌고 가고 아 나는 답답한 거 싫어라면 매수하는 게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난 장기적으로 볼 거야 라는 건 가능하니까요. 선택적으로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승전결 NHN한국사이버결제가 저희 주챔콜 good buy 마지막 종목이 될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습니다. 휠라홀딩스 신규 매수 고민까지 함께 풀어가 볼게요. 오늘 마이너스 6% 하락합니다. 42,700원. 하지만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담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닐런지요.
맞아요. 예. 휠라홀딩스는 괜찮아요. 휠라홀딩스 중은 우리가 조정이 끝난 자리가 여러 가지 있어요. 저번에 옛날에 강추했던 롯데쇼핑도 제가 강추를 했었잖아요. 기억나실 거예요. 예, 여기서 확 떨어졌잖아요. 여기 추측 강추했는데 확 떨어졌잖아요. 떨어졌다 어때요? 지금은 요 위에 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눌림목이라 그래. 휠라홀딩스도 자리가 똑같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모아가시면 나쁠 것 같으니까 여러분 이런 거 하세요. 그러니까 막 급등주 하지 말고 이런 거 모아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휠라홀딩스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휠라홀딩스 종가 매수 가능. 금요일 마지막 장까지 어디 가지지 마시고 HTS 붙들어 보시고요. 한 가지 더 한국콜마도 오늘 강추가 나왔습니다. 이것까지 알려드리면서 저희 주챔콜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충전 잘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